이 사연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언제부턴가 전화벨이 울려도 반갑지 않습니다. 약속이 잡히면 기대보다 부담이 먼저 찾아옵니다. 예전엔 사람들 속에서 웃고 떠드는 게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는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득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상해진 걸까? 원래 나이를 먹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걸까? 혹시 내가 사람들에게 정이 없어진 건 아닐까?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쩌면 여러분도 그동안 느꼈던 묘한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사연 주인공은 부산 해운대에 사는 일흔두 살 김정숙 씨입니다. 정숙 씨는 젊을 때부터 사람 만나는 걸 무척 좋아했습니다. 직장 다닐 때는 회식이면 절대 빠지는 법이 없었고, 주말마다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고 맛집을 찾아다니는 게 삶의 낙이었습니다. 동창회 총무를 십오 년 넘게 맡았을 정도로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역할을 즐겼습니다. 정숙 씨의 집 거실에는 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남편은 그런 아내를 보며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당신 친구가 나보다 더 많은 것 같다고. 그런데 은퇴 후 칠, 팔 년이 지나면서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것부터 시작됐습니다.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면 예전처럼 반갑게 받지 못하고 일단 한숨부터 쉬게 됐습니다. 모임 약속이 잡히면 무슨 핑계를 댈까 머릿속으로 먼저 계산하게 됐습니다. 심지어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절친한 친구의 손주 돌잔치 소식에도 축하보다 피로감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정숙 씨는 처음에 자신이 우울증에 걸린 건 아닌가 걱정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도 받아봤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몸은 건강했고 정신적으로도 심각한 증상은 없었습니다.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죄책감이었습니다. 정숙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자신을 다그쳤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평생 사람 좋아하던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나이 먹으면서 성격이 나빠진 건가? 이러다 진짜 혼자 외롭게 늙는 거 아닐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아침이었습니다. 정숙 씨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박 여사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동네 모임 회장을 맡고 있는 박 여사는 활달한 성격으로 정숙 씨에게 자주 연락을 했습니다. 정숙아, 이번 주 금요일에 모임 있는데 너 꼭 와라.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기로 했어. 정숙 씨는 거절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박 여사의 성격상 거절하면 또 며칠 동안 전화가 올 게 뻔했습니다. 결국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정숙 씨는 한참 동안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금요일이 됐습니다. 모임 장소는 해운대 근처의 한정식집이었습니다. 정숙 씨가 도착했을 때 이미 대여섯 명의 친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었습니다. 인사를 나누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 십 분은 괜찮았습니다. 서로 건강은 어떤지, 요즘 뭐하며 지내는지 가벼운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런데 삼십 분쯤 지나면서 분위기가 익숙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한 친구가 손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손주가 이번에 영어 유치원 들어갔는데 원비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넘어. 근데 요즘은 다 그 정도는 보내더라고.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다른 친구가 받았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손주 학원비로 한 달에 삼백은 쓴다니까. 그래도 애들 교육은 투자라고 생각해야지. 정숙 씨는 조용히 반찬을 집으며 듣고만 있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친구가 말을 꺼냈습니다. 나는 요즘 제주도에 땅 하나 봐두고 있어. 노후에 펜션이라도 하나 하면 좋잖아. 그 말에 누군가가 맞장구를 쳤습니다. 요즘 제주 땅값이 많이 올랐다던데. 언제 샀어? 대화는 자연스럽게 부동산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정숙 씨는 슬쩍 시계를 봤습니다. 아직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옆에 앉은 친구가 정숙 씨에게 물었습니다. 정숙아, 너희 집 큰애는 요즘 뭐 하나? 정숙 씨는 잠깐 멈칫했습니다. 큰아들은 사업이 잘 안 돼서 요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숙 씨는 애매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뭐, 그냥 열심히 하고 있지. 그 순간 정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사람들을 멀리하게 된 건 우울해서가 아니었구나. 내가 원하는 관계의 모양이 달라진 거구나. 정숙 씨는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대화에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음식을 먹고 적당히 맞장구를 치고 두 시간 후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정숙 씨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날 이후 정숙 씨는 자신의 변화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관계가 줄어드는 게 무서웠습니다. 사람이 줄어든다는 건 외로워진다는 뜻이고, 외로워진다는 건 실패한 인생 같았습니다. 하지만 모임에 다녀온 후 정숙 씨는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는 정말 행복했을까? 솔직하게 대답해보니 아니었습니다. 젊을 때는 사람이 많아야 좋았습니다. 함께 놀 친구가 필요했고, 정보를 나눌 사람이 필요했고, 사회적 지위를 확인해줄 관계가 필요했습니다. 경쟁하고 비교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자극이 됐습니다. 그때는 그게 다 성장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른이 넘은 지금 정숙 씨에게 필요한 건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정숙 씨가 진짜 원하는 건 단순했습니다. 누가 얼마를 벌고 뭘 샀는지 듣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차 한 잔 마시며 아무 말이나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성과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였습니다. 정숙 씨는 그제야 자신이 왜 전화벨 소리가 부담스러웠는지 이해했습니다. 관계 자체가 싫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가 버거워진 것이었습니다. 그 무렵 정숙 씨는 우연히 텔레비전에서 노년 심리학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봤습니다. 거기서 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의 뇌는 복잡한 사회적 자극을 피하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건 우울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젊을 때는 다양한 관계에서 자극을 받아야 뇌가 활성화되지만 노년기에는 오히려 조용하고 깊은 관계가 뇌 건강에 더 좋습니다. 정숙 씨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이게 자연스러운 거구나. 그 깨달음이 정숙 씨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정숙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변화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줄어든 게 아니라 안 맞는 관계가 정리되는 중이라고. 외로워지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한 관계만 남기는 과정이라고. 그때부터 정숙 씨는 더 이상 모든 모임에 억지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에는 정중하게 거리를 뒀습니다. 대신 정말 마음이 맞는 두세 명의 친구에게만 시간을 쏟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불필요한 만남이 줄어드니 오히려 남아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깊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도 늘 어딘가 허전했는데 이제는 적은 사람을 만나면서도 마음이 꽉 찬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숙 씨에게는 지금 세 명의 친구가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학교 동창인 순옥 씨입니다. 순옥 씨와는 오십 년 넘게 알고 지냈지만 서로 자랑하거나 비교하는 대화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살아온 이야기를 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투덜대고 가끔은 아무 말 없이 함께 걷기만 해도 좋은 사이입니다. 두 번째는 동네에서 알게 된 영희 씨입니다. 영희 씨는 정숙 씨보다 열 살이 어리지만 대화가 잘 통합니다. 둘은 일주일에 한 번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별것 아닌 일상 이야기가 대부분이지만 그 시간이 정숙 씨에게는 가장 편안한 시간입니다. 세 번째는 남편입니다. 남편과는 사십오 년을 함께 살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대화가 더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 키우느라 돈 버느라 바빠서 제대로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침마다 함께 차를 마시며 한 시간씩 이야기를 나눕니다. 손주 이야기를 하고 어제 본 드라마 이야기를 하고 가끔은 젊었을 때 추억을 꺼내며 웃기도 합니다. 정숙 씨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관계가 줄어든 게 아니라 관계가 정제된 거라고. 양이 줄었지만 질이 높아진 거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숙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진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가 들수록 복잡한 관계보다 편안한 관계를 선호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건 학자들이 사회 정서적 선택 이론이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젊을 때는 미래를 위해 다양한 관계를 맺으려 하지만 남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고 느끼면 인간은 자연스럽게 의미 있는 관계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사람 만나기 귀찮아지는 건 성격이 나빠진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우선순위가 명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퇴보가 아니라 성숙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는 많이가 아니라 맞는 사람 한두 명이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칠십오 년 동안 진행한 성인 발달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사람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추적했습니다. 결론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좋은 관계였습니다. 그것도 많은 관계가 아니라 깊은 관계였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후의 행복은 친구의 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 숫자는 세 명 이하로도 충분했습니다. 오히려 관계가 너무 많으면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관계의 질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줄어들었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전화가 오면 진심으로 반가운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외로움은 반드시 채워야 할 빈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외로움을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외로우면 안 되고 외로움은 빨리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외로움은 오히려 삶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있어야 생각이 깊어집니다. 조용한 시간이 있어야 감정이 정리됩니다. 약간의 고독이 있어야 내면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물론 지나친 고립은 위험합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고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는 건 건강에 해롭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외로움, 적당한 혼자만의 시간은 오히려 노년기의 지혜를 키우는 자원이 됩니다. 외로움이 찾아올 때 무조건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 감정을 잠시 느껴보세요. 어쩌면 그건 여러분에게 쉬어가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관계가 줄어들면서 죄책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무심해진 건 아닌지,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건 아닌지 걱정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젊을 때도 그랬고, 나이가 들면 더 그렇습니다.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한정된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지 선택하는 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모든 관계에 똑같이 신경 쓰려다가 정작 중요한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보다 진짜 소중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건 정이 없어져서가 아닙니다. 정을 더 깊이 쏟을 곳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정숙 씨는 요즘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젊었을 때는 사람이 많아야 행복한 줄 알았어. 근데 나이 들어보니까 진짜 행복은 숫자가 아니더라고. 마음 편한 사람 하나가 신경 쓰이는 사람 열 명보다 나아. 이 사연이 오늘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밝힌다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예전보다 사람 만나는 게 귀찮아졌다고 느끼시나요? 관계가 줄어든 것 같아서 불안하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이 변한 게 아닙니다. 인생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더 지혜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 진짜 소중한 게 무엇인지 알아가는 성장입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궁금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계에 대해 느끼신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힘들 때 사연 있는 사람들을 방문해 주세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의 곁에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 인생의 지혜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